안녕하세요. 아, 이제 그 이제 모종이나 씨앗을 뿌려야 되는데 아직 마당에 흙도 일구지 못한 아, 게으른 텃밭 농부인 저는 괜히 요즘 마음이 바쁩니다. 오늘도 손홍규 작가의 마음을 다쳐 돌아가는 저녁이라는 산문집에 실린 노인에 대한 명상을 소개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 곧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뒤 우리 집안의 남은 어른은 윗집에 살고 계시는 작은 할아버지와 작은 할머니 내외였다. 작은 할머니는 근동까지 뜨르르하게 알려진 욕쟁이 할머니였다. 입담이 드세기로 유명한 아주머니도 동네에 한 분 계셨지만 그분조차 작은 할머니 앞에서는 오금을 펴지 못할 정도였으니 매일처럼 한 입을 덮고 살아야 하는 작은 할아버지의 심사가 어떠했을지 짐작하기란 어렵지 않았다. 오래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와 작은 할아버지는 형제답게 성품이 비슷하여 과묵하다 못해 답답할 만큼 말수가 적고 부지런하기는 속같으며 눈치가 없고 샘속이 어둡다는 점도 꼭 닮았다고들 했다. 그래서 할아버지를 잘 기억하지 못하는 나는 작은 할아버지를 보면서 할아버지가 저런 분이었구나 했던 거였다. 두 형제가 위 아랫집으로 더불어 살게 된 건 우애가 깊어서였고 둘의 우애가 깊은 연원을 헤아려 보면 본처가 아닌 후처의 자식들로 본처의 자식들에게 괄시받는 처지인지라 서로를 믿고 의지할 수밖에 없어서였다. 작은 할아버지는 어린 내가 보기에도 작은 할머니의 기세에 눌려 그렇지 않아도 헛개비 같은 분이 반쯤 지워진 사람 같았다. 이른 새벽부터 윗집에서 작은 할머니의 날선 목소리가 우리 집 마당까지 날아오기 일쑤였지만 작은 할아버지가 그 말에 한마디라도 대꾸하는 걸 보거나 들은 적은 없었다. 어쩌면 작은 할아버지의 이상하리만큼 절제된 침착함이 작은 할머니의 부하를 돋우었을 수도 있겠는데 달리 보면 두 분은 서로 맡은 배역을 흥겹게 수행하며 한 생을 견디는 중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세간의 평은 언제나 겉으로 보이는 일면을 향하기 마련이라 손가락질을 받는 건 늘 작은 할머니 쪽이었고 작은 할아버지는 용케도 그런 극성맞은 아내를 견디며 살아가는 무던한 사람으로 인정받았다. 나로 말하자면 작은 할머니가 무섭고 작은 할아버지가 가여웠다는 점에서 여느 사람들과 다르지 않았다. 적어도 그날 작은 할머니가 꾸깃꾸깃 접힌 천원짜리 지폐 석 장을 줄 때까지는 말이다.
중학생이었던 어느 해 여름, 나는 작은 할아버지를 오토바이 뒤에 태우고 보건소에 다녀와야 했다. 작은 할아버지가 더위를 먹어 골골거리는 게 나와 무슨 상관이랴. 아이들과 함께 저수지에 뛰어들어 수영이나 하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등짝을 두들기며 내모는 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 오토바이로 삼십 분 거리였던 보건소에 갔다. 작은 할아버지가 링거 수액을 맞는 동안 할 일 없이 보건소 마당에 묵색이며 두 시간여를 기다렸다가 다시 태우고 돌아오니 오후가 깊었다. 하루가 날아간 셈이었고 이제는 외려 내가 더위를 먹은 것처럼 기운이 빠지고 녹초가 되어 설핏 잠이 들었는데 누군가 방문을 벌컥 열더니 옛다! 하면서 무언가를 던져줬다. 눈을 끔뻑이며 보니 내 앞에 굴러떨어진 건 꾸깃꾸깃 접힌 지폐였고 그렇게 말한 당사자는 작은 할머니였다. 보건소 댕겨오느라 욕봤다! 내가 아무 대꾸도 하지 못할 만큼 놀랐던 건 작은 할머니가 욕을 섞지 않고 말해서만은 아니었다. 사소하지만 분명한 사실들. 그러니까 할머니에게도 넛 할아버지와 같은 형제가 있었다는 것. 할머니도 누군가의 딸이고 누군가의 동생이기도 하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처럼 작은 할아버지와 작은 할머니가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였음을, 슬하에 삼남 일녀를 두고 삶이라는 보따리를 나눠지고 살아온 사이였음을 불현듯 깨달아서이기도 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작은 할머니는 인근 솔밭에서 솔가리를 갈퀴질하다가 뇌출혈로 돌아가셨다. 어른들은 극성스러운 분이 돌아가셨으니 홀로 된 이가 좀 평안해질 것이라 조심스레 점쳤지만 나는 그 말을 믿지 않았다. 작은 할머니의 장례를 치르는 동안 골방에서 두문불출했던 작은 할아버지. 그 어둠 속에서 눈물이 그렁한 당신과 눈이 마주쳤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소리나지 않게 골방의 문을 닫는 거였다. 작은 할머니의 상을 치르고 일 년 남짓 지난 뒤 별다른 병도 없던 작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 나는 오래도록 이 두 노인의 삶에 대해 생각해왔고 우리가 흔히 사랑이라고 일컫는 것에 무심함을 보았다. 네, 우리 어르신들 살아오시면서 이런 것이 사랑이다 하시는 게 있을까요? 네, 손홍규 작가처럼 어쩌면 할머니, 할아버지 혹은 엄마, 아버지의 삶과 또 살아온 방식들을 깊게 바라보는, 어, 자식이나 손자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대부분은 우리 기억 속에 어머니, 아버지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는 한 인간의 입장으로 보기보다는 그 역할이 화석화된 그 자체로 고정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죽하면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라는 시도 있으니까요. 원래부터 엄마는 엄마였고 할머니는 할머니였는데 어느 날 문득 그들도 나처럼 어린 시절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새삼스럽기까지 하죠.
어, 동네에서만이 아니라 어, 군, 그 군 전체에서도 유명했던 이 욕쟁이 작은 할머니와 정반대의 성격과 성품을 가진 작은 할아버지, 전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알고 보니 이 두 분이 한평생 삶을 의지해 오면서 나누었던 동지로서 또 부부로서의 사랑이 의외로 느껴지게 됩니다. 어, 마지막 맺음글은 어, 손홍규 작가의 이어지는 글로 어, 대신하겠습니다. 오랜 세월 많은 이들이 이 세상에서 사랑은 안전하지 않다고 말해왔다. 사랑이란 본래 불가능하다고 말해왔다. 나도 그 말에 수긍을 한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안전하지 않고 불가능하기에 사랑은 실현할 가치가 있고 설령 그것이 실현된다 해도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알아볼 수 없는 노릇이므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역에서 우리의 시선을 벗어난 그곳에서 언제나 사랑은 안전하게 실현되고 있다고 간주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당신은 눈빛으로 일러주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